오늘은 친한 형이 압구정 쪽에 사케 샵을 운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친한 형한테 사케 추천도 받고 한번 마셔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형!
야, 오랜만이야.
아, 형 오랜만이에요.
잘 지냈어?
네, 오랜만.
잘 먹고?
<laughs> 아, 그럼요.
야, 더운데 어떻게 하냐?
형.
너 땀 봐라, 땀 봐라.
살 좀 더 빼야겠다.
야, 살 내가 알아서 뺄게.
<laughs>
어? 야, 잘 지냈어? 별일 없고?
그럼. 아, 오늘 사케 살라고.
야, 오늘 뭐 알았어? 사케?
응.
와인 좀 사면 안 돼?
아, 와인.
요즘 와인이 너무 안 돼.
아, 와인은 사케 먹고, 사케 먹고.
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응.
자, 들어와. 아, 술 많지?
아씨, 술 진짜 많다.
<laughs> 진짜 많지? 어.
아니, 내가 다녀본 데보다 훨씬 많은데?
야, 우리 집은, 그지? 이게 우리나라에서 뭐 내가 항상 뭐 제일 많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다른 데는 이제 수입사들이 그냥 자기 수입하는 것만 팔잖아.
응.
근데 우리는 열 몇 개 수입사들에서 대표적인 술들이 내가 먹어보고 맛있어야지만 나는 넣거든.
응.
쉽게 하면 내 그냥 개인 셀러나 마찬가지인데 남한테도 조금 나눠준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아주 믿고 먹어볼 수 있지.
그럼 한번 봐봐.
응.
오늘 예산 얼마 정도 내가 봐줘야 돼?
오늘 한 10만 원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돈 많은데?
<laughs> 아, 이제 좀 써야지.
아, 진짜?
직장인인데.
아, 좋다.
돈도 버는데. 아.
부럽다. 나도 10만 원짜리 술 먹고 싶다.
아, 형은 더 비싼 거 먹잖아.
아니야.
내가 아는 게 준마이, 뭐 다이긴조, 준마이다이긴죠, 약간 이런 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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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뭔지는 알지?
한번 알려줘. 나 잘 몰라.
오케이. 이제 이렇게 쌀이 있으면 겉부분은 다 뭐 예를 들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뭐 이런 걸로 이루어진단 말이야.
음.
근데 이 가운데 숨어있는 신백 부분이라고 그 부분으로 마시면 술이 맛있어. 근데 얘네들이 들어가면 잡미가 많이 난단 말이야.
어.
그래서 많이 깎으면 많이 깎을수록 좋은 술이라고 얘기를 해.
어.
그래서 준마이는 순미, 순쌀로만 만든다는 거고, 거기에서 30%, 40% 이상 깎으면 준마이 긴죠, 50% 이상 깎으면 준마이다이긴죠.
음.
자, 뭐가 맛있겠어? 준마이 다이긴조가 맛있는 거야.
준마이 다이긴조. 아,
그리고 자, 그러면 혼죠조, 긴조, 다이긴조는 뭐냐면, 혼조조는 양조 알코올을 넣어요.
음. 음.
양조 알코올을 넣는 이유가 뭐냐면, 뭐 물론 옛날에는 양을 많이 하기로 했지만 요즘은 그 양조 알코올 딱 넣는 순간 맛이 되게 샤프해지고 가느다란 향이 샥 피어올라.
아.
그래서 그걸로 먹으면 거의 대부분이 향이 좋다, 또는 샤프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샤프한 건 어떤 거야? 난 술을 잘 모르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려줘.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깔끔하게 슉 넘어가는 느낌. 목 넘김에서 막 무겁거나 한 게 아니고 깔끔하게 샥 넘어가는 느낌이 있어.
아오. 음.
그걸 일본말로 키레가 좋다고 그러거든.
음.
키레가 이라 그러는데, 그 키레가 좋은 애들이 특히 혼죠조가 많지.
어. 아. 모던 타입은 어떤 타입이야?
아, 모던 타입이 뭐냐면 술 짜잖아. 짤 때 그 방안을 영하로 세팅을 하는 거야.
쉽게.
춥게.
어.
그러면 탄산이 도망을 갈 데가 없어. 그럼 탄산이 병 안에 들어가는 거야.
음.
그러면 이게 스파클링처럼 부글부글 하는 게 아니고 마셨을 때 약간 이 알싸한 느낌이라는 걸 미탄산이라 그래.
어.
그 미탄산이 있는 술, 그렇게 하면서 살짝 먹기 좋게 달고 이런 술인데, 그 모던 타입의 선두주자가 주연다이라고 아주 유명한 거지.
음.
여기 오시는 분들은 특히 매니아분들이 많거든.
음.
그래갖고 이런, 예를 들어서 여기 자 봐봐봐. 여기 보면 준마이 긴죠 무여과 생원주, 이런 게 있어.
음.
이게 뭐냐면 준마이 긴조인데 여과도 안 하고 물도 안 타고 열처리도 안 한 거야.
음.
이런 거는 뭐야? 아무래도 맛이 풍부하겠지.
어.
하지만 드라이하지 달지는 않아. 이게 우리나라에서 비싼 이유는 세금이 너무 많아.
음.
그러니까 거기에서 뭐 58,000원, 뭐 6만 원 이렇게 사오신다고 그러잖아. 그럼 거기에 세금이 한 배가 더 붙어.
맞아, 맞아.
그러면 나도 먹고 살아야 되지. 수입사도 먹고 살아야 되지. 이거 운반해 주시는 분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냥 그거 이렇게 빼면은 이게 가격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아.
또 이게 뭐 직구해서 먹을래 뭐 그건 내가 말리진 않는데, 근데 이제 한국 공식 수입사들은 보관 관리를 철저히 하게 해.
음.
왜냐면 우리도 봐봐. 우리도 전부 다 지금 냉장고에 들어가 있잖아.
그렇지.
우리 전기비 65만 원, 70만 원 나와, 한 달에.
엄청 많이 나오네.
그거 엄청 많이 나와. 이게 왜냐면 뭐 에어컨도 있지만 얘네 때문이야.
어.
얘네가 엄청 전기 많이 잡아먹거든.
음. 아.
네, 관리를 진짜 잘해줘야 돼, 사케는.
음.
사케를 처음 드실 때는 사실 드라이하고 이런 매니아들이 택한 거보다는 사실은 깔끔한 게 더 맛있거든. 그래서 드라이한 게 좋은 거야.
아.
자네도 이제 술을 좋아하잖아. <laughs> 그래서 그래. 오늘은 있잖아, 내가 요거 한번 내가 얘기해줄게.
네.
이게 이거 상선여수인데, 이게 준마이 다이긴조야.
음. 오, 좋은 거네?
조센 미즈노모토의 준마이 다이긴조인데, 어머, 정미율이 몇 프로냐면 35%야.
응. 35%?
35%. 그럼 뭐야? 65% 깎은 거야. 50%만 깎아도 되거든? 근데 더 깎은 거야, 얘가.
어. 어우, 품질에 신경을 많이 썼나 보네.
그래가지고, 그리고 얘, 그래서 얘가 되게 맛있어. 나는 이게 좋은 게, 이 볼륨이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볼륨이 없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음.
깔끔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사실 그게 문제가 아니야. 왜냐면, 술은 온도하고 맞춰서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 지금 여름이잖아.
음.
소주를 먹을 때 그 왜 되게 막 슬러시 같이 해서 먹잖아. 그거 왜 그러는지 아냐?
아, 그렇게 했지.
그거 해서 먹으면 향이 하나도 안 나고 쓴맛이 하나도 안 나.
아.
알코올 냄새가 없지.
없지.
네.
근데 이제 이런 좀 향 나는 예쁜 애들은 어떻게 먹냐면은 살짝 병에 살짝 이슬이 맺힐 정도?
오.
그게 어느 정도냐면 뭐 한 8, 9, 8, 90?
아,
8, 90 정도 되면, 왜냐면 우리가 이제 계속 먹다 보면 이제 온도가 올라가니까, 온도가 올라가면 향도 올라가지만 잡향도 올라오거든.
음, 그렇지.
그래서 얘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먹어야 돼.
아,
그래서 되게 볼륨도 좋고 뭐 그런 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 어. 형, 근데 여기 이제 뭐 주도랑 뭐 산도 이런 거 있는데 너는 뭐야?
아, 주도는 뭐냐면, 그 주도는 뭐냐면은 비중이야, 비중.
음,
그래서 마이너스라고 앞에 써 있으면 달아, 아마구치야.
음, 어,
플러스라고 써 있으면 드라이야, 카라구치야. 아, 그 두 개 차이라서 내가 드라이한 술을 좋아하는지 단술을 좋아하는지.
아, 음,
아, 요거는 이건 보면 딱 알아. 근데 우리는 거의 대부분 공개가 돼 있는데 메이커에서 비공개를 하는 경우도 있어.
음,
그럼 메이커에서 비공개하는 경우는 뭐 비공개로.
아. 그러면 그런 거는 먹어봐야 아는 거네?
일단 사봐. <laughs> 일단 사보면 알아.
아유, 장사를 잘해.
일단 사보면. 아, 당연하지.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먹고 살아야지. 나도. 이 몸을 유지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아유,
쉽지가 않다니까. 요즘 잘 나가는 애들이 여기가 잘 나가. 여기가 잘 나가는데, 잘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요즘 들어서 이제 매니아들이 많이 늘었어.
어,
매니아들이 많이 늘다 보니까 처음에 먹기 쉬운 술을 먼저 하시더라고.
음, 입문이 편한.
그렇지. 입문이 편한 거.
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와인도 탄닌이 세고 뭐 이런 거는 이 떫은 걸 100만 원 주고 먹는다고요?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
아, 많이 하지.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술들은 처음에는 먹기 쉬운 술이야.
음,
먹기 쉬운 술.
음,
즉 제일 먹기 쉬운 술 중에 뭐 요즘에 잘 나간다고 해야 되나?
음.
뭐 이런 애들이 뭐냐면 뭐 아카부나, 응?
아카보.
아카부나 카제노모리, 파네아도 좀 잘 나가고 에미시키도 잘 나가. 에미시키는 좀 달아 근데.
어, 이거 디자인이 되게 모던하다.
근데 이제 이게 무슨 욕 같긴 하거든. 근데 맛이 되게 있어. 이게 또 매니아들이 있어.
아, 아, 맛있으면 된 거지 뭐.
사실 우리 여기 샵에 냉장고에 있는 것들이 일본에서도 사실 구하기 되게 힘든 애들이 많아.
아,
뭐 예를 들어서 텐비나 칸기쿠나 뭐 히로키 뭐 이런 애들 있잖아.
오, 음,
일본에서도 구하기 힘들어. 근데 이제 마침 우리나라에서는 정식 수입사가 있어가지고 갖고 와서 이제 하는 거지.
오, 음. 형, 그러면 난 오늘 뭘 사야 될까? 어, 형 말 들으니까 어, 약간 달달한 게 땡기기도 하고.
달달하게 땡겨? 야, 그러면 달달한 거 중에서 또 입문주가 있어.
응. 어, 좋다, 좋다.
그게 뭐냐면 얘야, 얘.
응.
여기 이제 내 얼굴 그려져 있잖아. 내 얼굴 그려져 있잖아.
어,
이게 내가 또 특히 좋아하는 애들이야.
아, 어.
가격이 적당하거든. 가격이 적당하게 부담 없지.
이 정도면 부담 없지.
그리고 이제 여기 카제노모리 시리즈는 다 맛있어.
음.
다 맛있어.
아,
그러니까 요것도 괜찮고
카제노몰이 좋은데?
카제노모리도 괜찮지. 나 먹으려고 이제 밑에 내려놓은 건데 저 저런 것도 있어.
우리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신슈키레이. 야, 우리 좀 가져가서 이사카에서 먹을까? <laughs> 그 일본에서 저거 살려면 그 딱 나오는 시기 있지. 그때 가서 사야 돼.
나오는 시기가 있어?
이게 1년 중에 출하 시기가 있잖아. 이게 1년 연중 나오는 게 아니야.
음, 아,
근데 바로 내보내는 건 뭐야? 시보리타테.
음,
짜자마자 바로 나가는 게 시보리타테거든? 그러면 이제 이런 게 출하 시기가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얼마 정도 숙성을 하고 나갈 거 아니야. 짧게는 한 1개월, 뭐 길게는 6개월, 뭐 더 길게는 1년, 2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음, 음,
그러면 그때 맞춰가지고 이제 출하를 하는 거여서 술마다 출하 시기가 다 틀려.
어,
근데 이런 신슈키레이나 이런 제품들, 특히 텐비 같은 제품들은 그 출하 시기가 끝나면 다 끝나는 거야, 그냥. 싹 다 팔리고 끝나는 거야, 한 번에.
아, 안 만들어?
안 만들지. 그 1년에 딱 그 정해진 양만 받고 끝나는 거야.
어,
그래서 출하 시기가 지나면 다 팔리기 때문에 우리 같이 일본에 사는 사람이 아니고 잠깐 놀러 간 사람들이 그걸 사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지.
아,
오늘 시간 너무 너무 뺏었지, 미안. 어쨌든 오늘 너 이거 먹어봐.
<laughs>
내가 추천할 테니까. 카제노모리의 오마치인데, 오마치라는 이제 이름은 쌀 종류야.
음, 어,
쌀 품종인데 제일 저렴하기도 한데 제일 많이 먹기도 해.
어,
그래서 일단 이거부터 먹어보면서 하나하나 모던 타입 술을 배워봐.
어, 음. 산도가 2.4면은 어느 정도?
보통이야, 보통. 2가 넘으면 되게 신 거고.
어, 좋아. 그럼 오늘은 요 카제노모리로.
오늘은 이거. 오케이.
음, 오, 멋있다.
짜잔. 야, 맛있어, 이거.
음,
야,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걸로 진짜 맛있는 거야. 아자, 어디 봅시다. 자, 56,000원 되겠습니다만, 지인 찬스?
얼만가요? 네. 아, 무조건 있어야지.
응. 이거는 찍지 마. 여기까지만 해. 알았지?
미안해.
얼마인지는 내가 얘기 안 해주지만 지인 찬스가 있는 걸로.
음,
네, 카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영수증도 부탁드립니다.
영수증 뭐하게?
아, 가계부 써야지 또.
가게군.
음.
알았어. 고마워, 오늘 와줘서.
아, 내가 더 고맙지. 아, 자주 와야겠다.
그래야.
아,
자, 여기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야, 좀 이따 내가 전화할게.
아, 좋아, 좋아, 좋아.
같이 먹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안녕.
안녕.